자, 십 번 문제 풀이할게요. 자, 지금 이온 모형인데, 아구, 어, 양이온 모형이죠? 음, 혼합 용액에 들어있는 양이온 모형이라고 했는데, 얘들아, 있을 수 있는 양이온들은 H 플러스랑 Na 플러스 총 두 종류가 있을 수 있어. 근데 가는 한 종류만 있고 나는 두 종류가 있지. 그 말은 나는 H 플러스랑 Na 플러스가 다 있다라는 말이고, 일단 H 플러스가 있다라는 건 액성이 뭐다? 액성이 산성이라는 거지. 수소이온이 있다라는 거니까 혼합 용액에서. 근데 가는 그러면 수소이온이 없는 거 아닐까? 하나만 있다라는 건 수소이온과 나트륨 이온 중에서 나트륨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수소이온이 없는 거죠. 그럼 일단 가는 액성이 산성이 아니니까 뭐다? 바로 염기성이다 라고 확신을 하면 안 되고 중성일 수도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야. 이거는 몰라. 자, 근데 여기 양이온의 모형을 보면 Na 플러스가 총 몇 개 있다? 세 개 있죠. 엔에이오에이치에서 Na 플러스 세 개니까 오에이치도 세 개 있다 설정하고, 그러면 B에서는 하나 있다 이렇게 설정하는 거지. 자, 근데 H 플러스가 지금 세 개가 있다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 에이치씨엘 이에이에서 얘는 세 개 있다 이렇게 적으면 될까요? 오에이치 한 개를 없애고도 세 개 있는 거니까 몇 개 있다라고 해야 돼? 네 개 있는 거지. 네 개 중에서 세 개 남은 상황인 거니까 얘는 사 콤마 사라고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에이일 때 사니까 A일 때 부피가 절반이니까 이온수 두 개로 되겠죠. 그러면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 반응했을 때 한 개 남으니까 아, 얘는 액성이 중성이 아니고 뭐였다? 염기성이었다라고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밑에 기역 가의 액성은 산성이다. 어, 염기성이고요. 이 엔에이오에이치 이비 밀리리터랑 반응해서 가장 높은 온도를 나타낼 때 산의 부피, 가장 높은 온도를 나타낸다라는 건 뭐 찾아라는 거지? 중화점 찾아라는 거지. 그럼 엔에이오에이치 이비면 일, 일 비일 때 한 개였으니까 이 비일 때는 몇 콤마 몇? 얘가 이 콤마 이잖아. 그러면 에이치씨엘도 이 콤마 이를 찾아라고 했으니까 에이 밀리리터가 맞는 말이죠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맞습니다. 생성된 물 분자수 가는 부족한 게 이, 나는 부족한 게 일이니까 두 배 맞습니다. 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.